샬롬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 75편 말씀입니다. 1절부터 10절 말씀을 가지고 10절에 보면 주님은 악인의 오만한 뿔은 모두 꺾어 부어주시고 꺾어 부어달라 이렇게 간구합니다. 의인의 자랑스러운 뿔은 높이 들어 올리실 것이라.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하리다. 아삽의 시네요. 인도에 따라 일다 셋에 맞춘 노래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들이 주님께서 이루신 그 놀라운 일들을 전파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정하여 높은 그때가 되면 나는 공정하게 판결하겠다. 땅이 진동하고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흔들리고 비틀거릴 때 땅의 기둥을 견고하게 붙드는 자는 바로 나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붙들고 계시고 땅도 지구도 우주도 우주 만물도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시는 게 맞죠. 오만한 자들에게는 오만하지 말아라 하였으며 악한 자들에게는 오만한 뿔을 들지 말아라. 오만한 뿔을 높이 들지 말아라. 목을 곧게 세우고 거만하게 말을 하지 말아라. 높이 세우는 그 일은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않고 남쪽에서 말미암지도 않는다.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만이 7절입니다. 이 사람을 낮추기도 하시고 저 사람을 높이기도 하신다. 주님은 거품이 있는 잔을 들고 계신다. 잔 가득히 진노의 향로가 섞여 있다. 하나님이 이 잔에서 따라주시면 이 땅의 악인은 모두 받아 마시고 그 찌꺼기까지도 핥아야 한다. 그러나 나는 쉬지 않고 주님만을 선포하며 야곱의 하나님만을 찬양할 것이라. 주님은 악인의 오만한 뿔은 모두 꺾어 부수시고 의인의 자랑스러운 뿔은 높이 들어 올리실 것이라. 1절에서 10절 말씀이에요. 10절까지죠. 악한 세상에서 우리는 주를 항상 바라봐야 합니다. 우리가 그 마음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죠. 75편을 통해서 24시간 주님을 바라보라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잠자는 시간까지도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을 무엇을 하든 무엇을 보든 주부는 주방에서 일을 하든 직장에서 업무를 하든 나는 이런 든든한 백이 있다 이런 배짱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이 지치고 메말라 힘들어합니다. 그것은 바라보는 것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세상과 악한 사람들만 보면 누구나 마음이 상할 수밖에 없죠. 악한 자가 부자가 되고 악한 자가 높은 지위를 차지하고 악한 자가 교만하게 말하고 행동하는 것을 보는 것은 참으로 고통스럽고 불공평한 것 같고 이게 뭐야 이런 마음도 듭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 마음이 달라지죠. 75편을 쓴 그 아삽, 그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도 이 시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1절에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들이 주님께서 이루신 그 놀라운 일들을 전파합니다.
이 시편 기자에게 무슨 감사한 일이 있는가? 아삽은 궁정 그 악장이었죠. 그래서 2절을 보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정하여 높은 그때가 되면 나는 공정하게 판결하겠다. 땅이 진동하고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흔들리고 비틀거릴 때 땅의 기둥을 견고하게 붙드는 자는 바로 나다. 오만한 자들에게는 오만하지 말아라 하였고 악한 자들에게는 오만한 뿔을 들지 말아라. 오만한 뿔이 높이 들리지 말아라. 목을 곧게 세우고 거만하게 말을 하지 말아라. 아삽은 악한 자를 바라보면서 마음이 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알게 되니 오히려 이제 감사가 나온다. 온전하게 우리가 뭔가를 깨달아 알고 보면 이해가 되고 아 그래서 그랬구나 이런 마음이 들죠. 세상은 정말 갈수록 악해지죠. 저와 여러분이 세상에 악한 것보다 더 심각한 일들, 그것은 예수 믿는 사람들 역시 자꾸 완악해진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7장 22, 3절에 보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였던 이 그들에게 주님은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말씀하시는 그런 말씀 내용 여러분들 많이 읽으시죠. 이 사람들은 분명히 주님의 이름으로 큰 이적을 행했는데 왜 주님은 그들을 도무지 모른다 했을까? 이유는 불법을 행하고 있었기 때문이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야 내게서 떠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큰 능력을 행하면서 동시에 불법을 행할 수 있다는 것은 참으로 두려운 일입니다. 그런 사람은 진정 예수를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이죠. 주님은 내가 널 도무지 알지 못하니 내게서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기 그런 사람이 있을까 두렵습니다. 저 자신이 그런 사람은 아닐까 다시 되돌아봅니다. 솔직히 우리가 예수를 믿어 새 생명을 얻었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죄로 기우는 성향이 있음을 부인할 수 없습니다. 육신의 속성은 여전히 존재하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할까? 주님을 수시로가 아니라 항상 24시간 바라보면서 살아가야 되겠다. 그래서 오죽하면 주바라기라는 그런 이름이 생겨나기도 했죠. 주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 그렇지 않으면 육신에 끌려갈 수밖에 없어요. 세상이기 때문에 세상 방법이 편합니다. 악한 자를 미워하고 악한 자 때문에 괴로워하고 악한 자를 시기하다가 결국 나도 악한 자처럼 변해가는, 나도 모르게 변해가는 그런 모습을 바라보고 깜짝깜짝 놀랄 때가 너무나 많죠. 주님은 바라보지 않고 악한 자만 묵상하고 살면 그렇게 된다라는 게 우리가 생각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일을 작게 여기면 큰 일입니다. 그러다가 심령이 완악해진다라는 거죠. 나도 그 누구를 미워하면 내 마음에 미움이 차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그 사람을 용서해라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죄를 지어도 하나님께서 즉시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그것은 우리의 죄를 모르시기 때문이 아니라 회개하기를 때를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기다리시죠. 베드로후서 3장 9절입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까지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일까? 회개할 가능성이 없어진 자들이죠. 하나님은 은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끊임없이 용서하시고 오래 기다리시만 회개할 가능성이 없어지면 그때는 끝입니다. 로마서 1장 32절입니다. 그들이 이 같은 일을 행하는 자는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행하심을 알고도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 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서 사형에 해당한다고 하나님께서 정하심을 알고도 라는 구절이 무서운 일입니다. 모르는 것이 아니에요. 알고 지은 죄가 더 나쁘다 그러죠. 예, 자기들만 행할 뿐 아니라 또한 그런 일을 행하는 자들을 옳다고 생각해요. 예, 그렇게 그 세력이 옳다. 뭐가 붙잖아요. 다 그 힘있어 보이고 아주 그 으름장 놓고 하는 사람들 옆에 아부하는 자들이 따라가고 나도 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것. 회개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심판하시는 거죠. 바울이 언급한 심판받을 죄는 첫째로 당시에 만연하던 동성애였습니다. 로마서 1장 26절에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부끄러운 욕심에 내버려 두셨으니 곧 그들은 여자들도 순리대로 쓸 것을 받고 역리로 쓰며 그와 같이 남자들도 순리대로 여자 쓰기를 버리고 서로 향하여 음욕이 불일 듯하며 남자가 남자와 더불어 부끄러운 일을 행하여 그들이 그릇 때문에 상당한 보응을 그들 자신이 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죠. 동성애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사형에 해당한다고 정하신 죄입니다. 그래서 최근 동성애 합법화 움직임과 동성애 축제 등으로 우리 마음이 상하게 됩니다. 이것만은 안 된다는 생각. 목회자들도 그거 소수자다 해가지고 그거 인정해줘야 되지 않느냐 이런 그 음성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우리가 동성애에 대해만 이러는 마음을 가지는 것은 조심해야 되죠. 바울은 동성애에 대하여 언급한 다음에 또한이라고 하면서 21가지의 죄를 언급했는데 이 죄들 역시 동성애와 똑같은 사형에 해당하는 죄라고 정하신 것이죠. 로마서 1장 28절에 31절에 나와 있는 죄를 보면 수군수군하는 것, 비방하는 것, 자랑하는 것도 들어있습니다. 시기, 배약, 곧 약속을 어기는 것, 우매, 곧 알지 못해서 잘못을 저지르는 것, 무정한 자도 여지없이 사형에 해당되는 죄입니다. 이런 죄에 대해서 동성애에 대하여 자기는 그런 심각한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만약 동성애가 심각한 죄고, 그런 심각한 마음, 이런 마음들을 우리는 가지고 있는 건지, 동성애가 심각한 죄이고 수군수군하고 비방하고 자랑하고 시기하고 약속을 어기고 알지 못해서 잘못을 저지르고 무정하게 행동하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면 그것 또한 참으로 잘못되고 두려운 것이라는 거죠. 회개할 가능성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러니 보니 동성애 같은 건 딱 드러난 것인데 우리들 수시로 많이 그러기도 하죠. 수군수군 비방.
그리고 또 나도 모르게 내 자랑을 자꾸 하고 싶고 시기하고 약속을 어기고, 네, 알지 못해서 잘못을 저지르는 경우도 있습니다. 무정하게 행동하는 것도 있습니다. 아유, 귀찮아, 나 싫어, 그냥 없다 그래. 이런 것도 사실은 너무 무정한 거죠. 누가 만나자 그러고 찾아오고 하는데도 그거 딱 피해버리고 이런 거 다 죄라는 거예요. 무섭게 우리가 여기는 말도 안 되고 여기는 동성애만 그런 게 아니라 이런 모든 것들 더욱 하나님을 우리는 온전히 주목하고 붙들고 잘못된 부분들을 조금씩 고쳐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라고 말씀하죠. 악한 자를 상대할 때 맞설 힘이 또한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믿음이에요. 우리가 무슨 힘이 있겠어요? 저 같은 사람 누가 와가지고 좀 크게 힘있게 밀기만 해도 나가 떨어질 텐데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실 거라는 믿음으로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 인도 전역에서 선교사들이 추방을 많이 당했다고 합니다. 오랜 기간 동안 훌륭하게 선교사역을 감당하던 선교사들이 한 사람 한 사람 자꾸 추방되고 있어요. 조동욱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그분의 페이스북을 보면 그가 얼마나 두려운 형편에 처해 있는지 아주 기가 막힌 사연 내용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지역 추방 대상자 명단에 나의 이름이 포함된 것이 확인되었다. 그분의 글입니다. 두어 주간 사이에 꼬리를 물고 연달아 날아드는 동료들이 하나둘씩 공항에서 입국을 거절당하거나 추방 조치를 받았다는 소식에 긴장이 된다. 35년간 네팔과 인도에서 복음의 들판을 달렸던 가까운 친구, 그런 사람들이 사무실을 폐쇄하고 도시를 떠나는 그런 모습을 보고 가슴이 아팠다고 그래요. 길 건너편 천주교 감독이 주재하는 기관도 정보경찰이 덮쳤다. 남인도 한 도시에서만 근래 17명의 선교사들이 화를 당했다고 한다. 수년 전부터 몇 차례나 군 보안대 정보경찰 그리고 노동청으로부터 조사를 받았다. 그런데 며칠 전 중앙정부 소속 보안요원이 내 사무실까지 찾아왔다. 세 차례 조사를 마치고 네 번째 조사를 앞두고 있다. 추방 통보가 나오면 숨 가다듬는 시간도 없이 출국해야 한다. 짐을 챙길 기회도 주지 않는다. 쫓겨나는 거죠. 내 머리통에 권총을 들이대는 것과 같은 그러한 긴장감이다. 멀리서 큰 폭풍이 밀려오는 것을 본다. 정부 정책이라는 이름 뒤에 숨어있는 악한 공중권세 잡은 세력도 보인다. 앞을 내다보지 못하게 하는 암흑의 폭풍이다. 처음으로 짙은 폭풍의 냄새를 맡아본다. 큰 폭풍에 휩싸인 채 나라는 작은 존재는 폭풍과 함께 사라져 버리는 것일까? 하나님이 맡겨주신 선교 재산이 악한 이들의 손에 넘어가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는 신학대학이 폐쇄를 당해야 하나. 이제 남은 일은 기도하는 것이다. 현 상황에서 아무래도 기도의 핵심은 나의 마음이 예수의 마음속에 깊이 들어가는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다. 긍휼이 뛰어나신 그분이 내 작은 마음에 가득히 채워지도록 갈망한다.
예수가 길이다. 예수가 나의 존재의 핵심이며 문제 해결의 뿌리이다. 환난이 깊어지면 영혼의 눈은 더 밝아지는 것일까? 내 마음의 중심이 주님께로 가까이 다가가자 마음이 평안해진다. 새로운 믿음이 생긴다. 이 위기에서 나를 건져낼 구원자, 그가 다가오는 발자국 소리가 가까워진다. 비록 더딜지라도 오소서. 그리고 이 판을 뒤집어 버리소서. 그리고 나로 하여금 본질을 향하여 더욱 높이 올라가게 하소서. 이런 일이 선교사에게만 일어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에게도 언젠가 닥쳐올 일이기 때문에 항상 준비해야 합니다. 악한 자가 눈앞에 서 있을 때 이길 믿음은 한순간에 생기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24시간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혼란스러운 상황을 만났을지라도 주님을 바라보면 감사하고 찬양하게 됩니다. 시편 기자는 사방에 악한 자가 가득한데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9절 10절에 그러나 나는 쉬지 않고 주님만을 선포하며 야곱의 하나님만을 찬양할 것이다. 주님은 악인의 오만한 뿔을 모두 꺾어 부수고 의인의 자랑스러운 뿔은 높이 들어 올리실 것이다. 우리에게 이런 믿음이 있어야 되겠죠. 예, 그 대상포진이 또 한동안 유행했었어요. 그죠? 예, 그래서 병원에 우리 그 주변에 계신 그 정바울 전도사 같은 경우도 입원을 하시기도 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도 말고 입지도 말고 그냥 쉬라고 무조건 자라고 처방을 합니다. 병원에 가면 무조건 재우죠. 침대에 누웠는데 몸은 편안하지만 심령은 너무나 답답했었다. 그렇게 하루를 보내자 영적으로 무너지는 것 같은 느낌. 우리도 이럴 때가 있죠. 맹 놓고 있다 보면 내가 뭐하고 있어. 예, 저는 특히 그렇습니다. 이 정도 형편에 흔들리는 자신이 처량하다. 정말 우리 존재는 미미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기도하다 또 마음이 무너졌습니다. 제 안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확신이 들지 않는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는 것이 가식적이라고 여겨질 때도 있습니다. 기도는 하지만 힘이 하나도 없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뜻밖의 말씀을 하시더라는 거죠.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음을 찬양하라. 우리는 바라보고 찬양할 줄 알아야 됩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깊은 낙심에 빠져 있는데 찬양을 하시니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곰곰이 생각해보니 주님의 말씀이 옳다는 것이 깨달아졌다는 거죠. 찬양해야 할 사람, 우리는 찬양해야 할 사람, 기도죠. 그것이 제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임하였다고 말할 수도 없지만 주님께서 제 안에 임하신 것은 너무나 분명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된 것이라는 것을 듣고 놀라고 놀라운 일, 다 아는 일인데도 새삼 이렇게 놀랄 때가 있습니다. 이것은 누구나 누리는 은혜가 아닙니다. 분명한 것은 보화를 발견했다는 것이 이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셨다고 그래요. 그러면 보화를 발견한 기쁨도 있어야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아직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았어도 기쁨은 충만할 수 있는 것이죠. 결국 겨자씨같이 자라날 것이고 누룩같이 퍼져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주님이 하실 것이고 제가 할 일은 믿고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뿐이다.
로마서 1장 21절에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라고 하신 말씀에 우리가 해당되어 있지는 않은지, 늘 그렇죠. 항상 뭔가 정말 내가 편안한 어떤 일들이 생기면 감사하게 되고 불편한 일들과 암담한 일이 있으면 불평하게 되는 게 우리 정말 못난 작은 믿음들 뿐입니다. 몸이 지치고 아프고 삶의 리듬이 무너지고 마음은 낙심이 되었을 때 나도 모르게 감사를 그치고 찬양을 멈추게 된다는 것. 십자가의 은혜가 변한 것이 없고 주님은 여전히 내 안에 계신데도 우리는 주님을 영화롭게 하지 않고 감사하지도 않고 있었던 것. 솔직히 말해서 우리가 호흡하는 거 하나도 너무나 하나님 은혜로 감사해야 합니다. 저는 늘 그런 걸 느낍니다. 이 세상에서 어느 순간에 내가 전염이 되어서 전염병 질환에 내가 무너져 버릴지도 알 수 없어요. 놀라운 일이 그 선교사님에게 일어났다고 그래요. 너무나 놀랍게 마음이 변화되기 시작하더랍니다. 주님을 찬양하면서 내 안에 기쁨이 점점 커졌습니다. 기도의 문도 활짝 열렸습니다. 매 순간 주님을 바라보며 감사하고 찬양하지 못했던 것이 정말로 안타까웠습니다. 감사하지도 찬양하지도 않았기 때문에 엄청난 은혜를 받고도 침체 가운데 살고 있었던 자신을 깨달았다는 거죠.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감사하고 주신 은혜를 찬양하는 일은 간단히 넘어가거나 아예 없을 때도 많았죠. 여러 가지 기도 제목부터 꺼내놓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를 하면서도 제 마음이 쉽게 회복이 되지 않았던 것을 그분은 느끼셨다고 그래요. 하나님의 얼마나 크고 위대한 분인지, 얼마나 엄청난 사랑의 하나님이신지, 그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고백하고 감사하다 보니 심령이 뜨거워지고 두려움과 염려는 사라지고 산을 옮길 것 같은 믿음이 생겨난다라는 거죠. 우리는 애쓰고 수고하고 노력해야 합니다. 찬양은 계속되었고 어디서 그런 감사 제목이 있었는지 끊임없이 이어져 나왔습니다. 이러다 간구할 시간을 갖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고 그래요. 병원에서 퇴원하시고 하루는 일어나자 몸이 힘들었어요. 기도를 시작했지만 마음은 너무 가라앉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다시 찬양하라 하셨어요. 정신 차리고 주님께 고백하고 또 찬양을 하셨대요. 그날은 종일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고백하고 다녔다고 합니다. 찬양할 수 없을 때는 이런 마음이라도, 그런데 아니면 안 될 땐 듣기라도 하다 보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그저 마음이 부드러워집니다. 그런데 정말 육신이 연약해요. 잠이 안 오고 잠을 못 자다 보면은 나중에는 정말 죽을 것 같은 그러한 그 아주 몸부림이 납니다. 나중에 저도 묵상하는 그 찬양을 틀어놓고 눈을 감고 그러다가 한 20, 30분 깜빡하다가 그냥 일어날 때가 너무나 많은데, 오늘은 정말 그 한 2시간 정도를 그냥 잔 거, 그것이 이렇게 힘이 있고 발음이 달라지죠. 억양이 달라지고 목소리에 그 갈라지는 목소리들이 없어집니다. 쉬었기 때문에. 제가 잘못되는 것은 잠을 못 자가지고 잘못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뇌세포가 파괴된다면서요.
내 안에 임하신 성령께 우리가 감사해야 되고 다시는 죄의 종노릇하지 않게 하시는 주님을 또한 다시 한번 찬양해야 되겠죠. 우리가 열악한 환경이 되거나 궁핍하거나 하면은 마음에 여유가 없어져요. 세상에 필요한 것들이기 때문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감사하고 찬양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길은 담대하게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찬양이 우리를 살린다는 걸 우리 수시로, 저도 저희 교회 창립할 때 찬양의 은혜를 너무너무 많이 받아가지고 지금도 기억이 납니다. 그 김포 교회이죠. 거기 그 지하 성전, 예루살렘 성전인가요? 거기서 정말 서서 무릎 꿇고 서서 팔 들고 그렇게 찬양하면서 하나님이 주신 놀라운 은혜를 얼마나 많이 느꼈는지 몰라요. 그러면 막 마음에 막 힘이 솟아나죠. 이 선교사님뿐만이 아니라 누구나 우리 모두가 그런 빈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만을 바라봤을 때 이렇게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고 뭘로 형언할 수도 없는, 바뀐 건 아무것도 없는데 막 내가 하늘로 빨려 올라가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고 몸이 가벼워지고 그렇게 뛰고 그러면서 찬양했던 기억이 납니다. 놀라운 승리죠. 사단의 권세를 꺾고 그때는 그런 순간순간은 죽어도 아무 상관이 없어. 여한이 없어. 하나님이 데려가시면 가는 거고 있으라 하시면 있는 거지 뭐 내가 무슨 뭐 여기 있든 간들 때로는 또 너무 곤고한 일들이 내 몸에 붙이는 일들이 생기면 아유 그냥 좀 안 하고 그냥 갔으면 좋겠어 이런 마음도 저는 생깁니다. 우리의 문제는 세상이 너무나 악한 것이 아니고 우리 안에 세상보다 악한 자보다 더 큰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지 못하는 것. 중요한 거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세상이 악하다고 감사도 찬양도 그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은근슬쩍 세상을 따라 편승을 합니다. 그게 쉽고 편안한 길인 것 같다 보니 이것이 세상이 악한 것보다 더 큰 문제다. 근데 그 일에 편승해 보면 거기는 편해요. 더 힘든 일 올무야 우리가 자꾸 갇히게 되죠. 악한 세상에 두려워질 때, 악한 자가 여러분의 마음을 낙심하게 할 때 눈을 감아야 합니다. 보는 것이 우리를 속일 수 있어요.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악한 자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겠다. 그리고 감사하고 찬양하십시다. 어떤 처지에서도 우리에겐 감사할 이유, 찬양할 이유는 충분히 있습니다. 그러면 변화가 되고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새로운 눈이 열려진다라는 것, 담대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 악한 세상에서 주님을 바라보며 감사와 찬양으로 믿음의 길을 담대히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감사와 기도, 두 손을 높이 들고 주께 감사하네. 이런 감사의 찬양. 우리가 직장에서 일할 때 뭐 손 들고 찬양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마음에 손을 들고 찬양을 음미하면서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넉넉한 그러한 마음과 그러한 그 역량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